아, 또 오해하는 거 아니야? 화 많이 났겠지?
너 누군데 자꾸 나 따라와? 누구냐고! 물었으면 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게
하나! 어, 아, 죄송합니다.
그, 저, 미안해.
아, 저, 저기. 뭐지?
Still and silent.
분명 손가락 튕기는 거랑 느낌 자체가 아준이었는데 이 제스처를 하는 사람이 많은 건가?
Diamond jewels
아, 내가 착각했을 리가 없는데.
into the night, out of the
아, 아 몰라. 내가 착각했나 보지.
chasing the stars. All that we said, all that we are, waiting to fly. This is the
한아준 맞나?
hide and seek, reason and rhyme, grand and glorious. Living the dream, yours and mine, euphoria.
야, 너 혹시 형이나 동생 있어?
아니, 왜?
아니, 그냥 그 제스처 하는 사람이 많은가 해서.
무슨 제스처?
너 그 손가락 튕기는 거.
아, 아니 뭐, 뭐, 뭐 많지 않을까?
근데 어제 왜 도망갔어?
아, 어제 너가 싫어서 도망간 게 아니라 그냥 그냥 말 못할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니까 그 사정이라는 게 뭔데?
아, 그, 아, 엄마가 그 가스불 켜고 나갔다고 해서.
그게 말 못할 사정이야? 방금 말했네.
아, 암튼 내가 어제 막 말 그렇게 하고 도망간 거는 미안해.
난 쿨하니까. 그래, 사과 받아줄게. 뭐 말 못할 사정이라는 건 나중에 말해줘. 사과 받아줬으니까 너 오늘 학교 끝나고 나랑 데이트. 너 뭐해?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어, 그래, 그래. 데이트하자.
있잖아. 너 나한테 이렇게 행동하는 거 설마 여친 있어서 그러는 거야?
아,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럼 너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 없어? 너 못소리야?
어,
어? 그 얼굴 왜?
말 못해. 나는 사랑을 하면 안 되는 사람이라서.
너가 사랑을 하면 왜 안 되는데? 에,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딨어?
나는 그래.
그럼 내가 바꿔줄게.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아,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설마 또 도망간 거 아니야?
저 그 아준이 친구분 되시나요?
아, 네, 맞는데 누구시죠?
아, 저는 그 아준이 친구인데요. 그 아준이가 급한 일이 있다고 해서 친구분한테 대신 좀 전달해달라고 해가지고요. 아, 또 때마침 제가 여기 근처에 있어가지고 이번엔 진짜 급한 일이라고 해서 그 오해하지 말아달라고 전해달라고 했어요.
아, 네. 괜찮...
어? 왜 그러시죠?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럼 저 먼저 일어나 볼게요. 분명 그 제스처 아준인데 진짜 그 제스처 하는 사람이 아닌 건가?
아, 어제 별의별 방법을 다 써봤는데도 실패했네. 하, 빨리 놀러 가야 되는데.
어, 저기!
어?
어제 아준이 친구분 맞죠? 같은 학교였네요?
아, 네, 맞아요. 아, 맞다. 그 오늘도 아준이 아파서 학교 못 온대요.
아준이한테 무슨 일 생긴 거예요?
아, 크게 걱정하실 일은 아닌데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아, 네. 근데 왜 이 시간에 혼자 뛰고 있었어요?
아, 그 제가 아침마다 뛰는 게 모닝 루틴이어가지고. 아, 우리 동갑인데 말 편하게 할까?
아, 그래.
어, 너가 그 전학생이지? 소문이 화려하던데. 플러팅 장인이라고.
아이, 무슨 플러팅이야.
그래서 내가 이겨볼까 하는데. 너.
어? 왜?
음, 뺏기기 싫어서?
나도 아무한테나 안 해.
나 운동 다 끝났다. 나 갈게. 다음에 봐.
어? 한아준. 너 오늘 못 온다며?
일이 잘 해결돼서 나오게 됐어.
뭐야?
저기, 서린아, 너는 내가 왜 좋아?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어야 돼?
그럼 원래 그렇게 당돌해?
왜? 너 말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럴까 봐 걱정돼?
아, 아, 아니야. <laughs> 그런 건 아니야.
걱정 마. 너한테만 그래. 이유가 뭐냐고 묻는다면 글쎄, 너라서?
너 그렇게 저돌적으로 나오지 마.
왜? 설레?
어, 심장 아파 죽을 것 같아. 너 때문에 매일 설레 죽을 것 같으니까 적당히 해. 나 그만 도망가고 싶으니까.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
그건 내 맘이야.
뭐 찾아?
어. 아, 친구한테 빌린 책이 하나 있는데 돌려줘야 되는데 안 보이네.
무슨 책인데?
더 시크릿.
없어?
없어. 다 찾아봤는데 없어.
이럴 때 보면은 너 되게 칠칠맞은 것 같아.
알거든. 자, 가자.
어디?
어디긴? 책 사러.
You, I want it all. Girl, you are a winner when I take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 When I be around you, won't you give me a call? I wanna drive all night, wanna take your private jet to the sunny Maldives. Wanna make you smile with you, I want it all.
서린아,
왜?
혹시 이거야?
어, 맞아. 어떻게 찾았어?
아, 여기 있던데?
<laughs> 도망가지 말라 했잖아. 가지 마.